신약성경 백사십칠 페이지 이쪽 저쪽에 있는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그리고 십사 절을 읽으신 후에 바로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그리고 삼십팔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이어서 읽으실 거니까요. 앞에 피피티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함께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가뭄에서 가나안까지 라는 말씀입니다. 저희가 일월 첫 주부터 계속 말씀을 함께 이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가 한눈으로 보기 좋도록 이렇게 압축을 하여서 도표처럼 그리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지만 했던 말을 또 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이 전체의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들께서는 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체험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매월 첫 주일에는 성찬식을 갖고 있습니다. 보다 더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를 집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어, 우선 가나안을 우리가 설명하려면 우선 무적, 우선 뭐 맞죠? 아브라함부터 말씀을 드리는 것이 물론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바로 이 전부터 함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그 직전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그 직전은 어떠한 상황이 있었습니까? 가뭄이 있었습니다. 이 가뭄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어, 이제 음, 요셉 그리고 야곱 그의 가족들이 있었죠. 그의 가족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됩니까? 자, 가뭄인데요. 요셉이 있었어요. 그런데 요셉이 팔려갑니다. 어디로 팔려가죠?
애굽, 이집트로 팔려갑니다. 애굽이라는 이집트로 팔려가는데 여기에서 요셉은 뭐 합니까? 바로 총리하나요? 고난을 많이 겪죠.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합니다. 그렇게 고난을 겪은 후에 결국에는 무엇이 됩니까? 총리가 되죠. 그렇죠? 총리가 됩니다. 우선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뭄을 하나님께서는 대비하시면서 그를 요셉을 총리로까지 세우시는 그 여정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 뒤에 우리는 가나안을 가지요. 하지만 우선 여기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는 이 요셉을 통해서 누구를 볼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요셉뿐만 아니라 가나안의 모든 여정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만 합니다. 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오셨는데 요셉은 가뭄을 대비하면서 오셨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왜 오셨습니까? 우리는 모두 원죄 때문에 죽음에 처해질 안타까운 영혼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지옥 가야 될 영혼이었어요. 마땅한 지옥입니다. 마땅한 멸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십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세요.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보내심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발적으로 또한 오십니다. 자, 그렇게 오세요. 어디로 오십니까? 세상으로 오시죠. 애굽은 뭐였습니까? 가나안의 적이에요. 이스라엘의 적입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어디로 오셨습니까? 예수님은 너무 거룩하고 빛으로 가득하고 선으로 가득한 그 하늘나라, 그 천국에 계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디로 오셨어요? 죄악으로 가득하고 타락한 이 세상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어디로 간 겁니까? 요셉은 적진인 이집트, 애굽으로 들어갔다면 예수님께서는 적진인 이 세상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뭐 하셨습니까? 고난당하셨죠. 그리고 마침내는 돌아가십니다. 근데 예수님의 고난이 정당하고 마땅했습니까? 아니요. 억울했습니다. 너무나 억울한 십자가의 죽음이었고 멸시와 천대였고 골고다 언덕의 고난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어떠한 억울함도 토로하지 않으시고 그 어떠한 원망과 불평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시죠. 죽으신 후에 마침내 어떻게 하십니까? 삼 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무엇이 되십니까? 만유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그렇죠? 주님께서는 이 만왕을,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심지어 죽음까지, 사망의 권세까지 이겨내시는 나의 주, 만유의 주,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 그리고 다시 오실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그래서 요셉이 적진으로 들어가서 그 모든 나라를 다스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적국, 이 세상으로 오셔서 뭐가 되십니까? 이 세상의 주인이 되십니다. 이 세상은, 이 세상의 공중권세는 악한 마귀가 잡고 있었지요. 그 하늘에서 쫓겨나서 이 땅으로 쫓겨나 악한 권세를 가지고 사망의 권세를 휘두르며 이 세상을 좌지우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심으로 뭐가 되십니까? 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 왕이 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끝납니까? 요셉이 총리가 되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디로 옵니까? 아직 이스라엘은 민족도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걸 잘 살펴보셔야 돼요. 요셉과 그의 형제들 몇 명 없었습니다. 미약했지요. 미약한 이스라엘이 어디로 옵니까? 총리가 되면서 고센 땅으로 옵니다. 그렇죠? 고센 땅으로 옵니다. 고센 땅으로 오면서 출애굽을 시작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왜 그들을 박해하기 시작합니까? 핍박했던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처음부터 핍박하고 박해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아요. 처음부터 박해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왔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에서 박해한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 왜 박해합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많아지고 강성하여져서. 그렇죠? 강성하여졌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처음에는 뭐 했습니까? 비약했어요. 민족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어디에서? 이 고센 땅에서, 애굽의 고센이라는 그 땅에서 뭐가 됩니까? 머무르면서 강성해졌어요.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오셨지요. 그리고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만왕의 왕, 만유의 주가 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고센 땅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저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 하지만 더 정확한 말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정확한 말로는 교회가 아니라 성전입니다. 주님께서 죽으시면서 성전의 휘장을 찢으십니다. 그것이 어떠한 역사입니까? 이제는 우리가 예수 이름을 들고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즉 성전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아이고, 요것은 휘에론이라고 합니다. 휘에론도 성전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신약에서 성전을 쓰는데 똑같이 성전이라고 쓰는데 한 가지의 글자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나오스입니다. 나오스. 휘에론도 성전이고 나오스도 성전입니다. 이렇게 똑같이 헬라어를 쓰는데 다 성전으로 번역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차이가 뭔 줄 아십니까? 휘에론은 성전에서 아니죠. 성경에서 휘에론을 말할 때는 늘 무엇을 말했느냐? 건물. 장소의 건물을 말할 때는 휘에론을 다 썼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성전에는 다 무엇을 썼습니까? 나오스를 썼습니다. 즉 이거는 영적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아, 이 교회 건물은 다 필요가 없는 거네요? 그 의미가 아니죠. 그 의미가 아니죠. 이 성령 충만한 우리 교회의 콘크리트의 건물이 있습니다. 일 층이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휘, 뭐야? 휘에론이 되면 안 되고 나오스가 돼야 합니다. 그렇죠? 이게 그냥 건물뿐인 휘에론의 성전이 돼서는 안 되고 성령 충만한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영적인 나오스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은 어떠한 의미냐? 나오스라고 성전이 확장되면서 주님께서 돌아가심으로 성전의 휘장을 찢으시면서 나오스로 성전을 바꾸시면서 어떠한 역사가 일어나느냐? 이제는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이 성전이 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주님께 나아가셔야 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성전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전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전의 머리가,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라는 건 교회는 뭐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몸뚱아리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결론은 뭐예요? 교회는 뭐예요? 그냥 예수님이에요.
교회는, 성전은 나오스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임재가 있는 바로 그러한 자리, 나오스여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함께 읽었지만 오늘 말씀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냥 정수기에서 나오는 이 물을 먹으면 너는 또 목마를 거야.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내가 주는 물이에요. 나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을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칠 장에서는 또 우리가 같이 읽었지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명절이 끝나시면서 외치십니다. 크게 서서 외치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요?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음 말씀을 한번 볼까요? 에스겔 말씀을 보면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번만 넘겨주시겠습니까? 자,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니, 자, 성전에 이르렀습니다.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렵지만 결국에는 무슨 말이에요? 성전에서 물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에스겔 사십칠 장 이 이야기가 계속 이야, 이제 전해지는데 생략하고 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하나님이 나에게 말한 거예요. 이 물이 성전으로부터 나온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바다는 뭐예요? 물이 흘러 흘러서 마지막 물의 종착지까지 이르렀다는 거예요. 마지막 종착지. 그 종착지까지 이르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말미암아서 그 바다의 물이 어떻게 됐다고요? 되살아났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전으로부터 나오는 그 물이 여러분을 살립니다. 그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 절 말씀을 또한 볼까요? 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성전의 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아질 것이며 이 물이 흘러 들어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전으로부터 나오는 그 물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다음 십이 절에서는 뭐라고 말하는 줄 아십니까? 이 강 좌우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않고 열매가 끊이지 않고 항상 새 열매를 맺을 것이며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서 나오는 이유 때문이라. 성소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과실의 나무가 시들지 않고 열매가 계속 나온대요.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뭐가 될 것이다? 약 재료가 되리라. 이사야에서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 질고를 당하신 이유, 가시관을 쓰신 이유 무엇 때문입니까? 나를 위해서예요. 나를 치유하고 나를 회복하고 나를 구원하기 위함이라고 이사야에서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나를 먹이고 약재료로 뭐를 한대요? 나를 고쳐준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사역이에요. 이 성전은 그냥 성령 충만한 우리 교회에 나오면 다 살아납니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몸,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자는 살아난다는 말씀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으로 말미암아서 고센 땅에 들어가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강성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세운 그 성전으로 들어가셔야 미약한 내가 강성해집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미약했지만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됩니까? 창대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살아요. 그런데 세상이 이런 우리를 가만히 놔두겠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제 요셉의 이야기 다시 이어갈게요. 요셉의 이야기 이어가는데 고센 땅에서 강성하여 졌는데 얘네들이 핍박을 하는데 어떤 애들이 핍박합니까? 출애굽기에서 분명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이르렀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세대라고 해서 그냥 요셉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렸다는 그런 의미일까요? 뭐 그럴까요? 걔네들도 이집트인데, 그렇게 역사 기록을 잘 해놓은 이집트인데요. 요셉을 알기는 알았겠죠. 이야기는 들었겠죠. 글로는 알았을 거예요. 하지만 뭐예요? 요셉의 그 신앙, 요셉의 신념, 요셉이 전해준 그러한 것들, 감사들이 사라진 세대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이러한 세대가 오니까 어떻게 돼요? 핍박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핍박이 와요. 핍박이 오자 주님께서 누구를 보내십니까? 모세를 보내십니다. 모세를 보내서 결국엔 어디로 가라 하십니까? 드디어 가나안으로 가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애굽 아까 말씀드렸지요? 요셉을 책으로는 알아. 요즘에요, 세상, 이 세상 속에서 예수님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모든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은 다 알아요. 하지만 뭐예요? 믿지 않을 뿐이에요.
그냥 세대의 현인 중에, 성인 중에 한 명으로 꼽힐 뿐이에요. 믿지는 않아. 알기는 알아. 하지만 믿지는 않는 이 세대, 이 세상이 왔습니다. 이 세상은 그래서 우리를 무엇합니까? 핍박하고 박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미련하다, 멍청하다, 왜 그러냐, 아깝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들이 있습니다. 자, 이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뭐 가나안으로 이끄신 것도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게 뭔 줄 아십니까? 따라해 봅시다. 율법. 모세를 통하여서 율법이 만들어진 거예요. 모세 시대 때 뭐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통하여서 그 율법들이 다 집약되고 십계명이 생기고 그러잖아요. 모세를 통하여서 율법을 줬어요. 이 율법이 결국엔 뭐예요? 이 율법은 하나님의 뭡니까? 말씀이에요. 말씀. 이 율법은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 율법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을 혼내시면서 진짜 율법을 말씀해 주세요. 니들이 알고 있는 율법은 회칠한 무덤의 율법이다. 가짜 거짓 율법이다. 진짜 율법을 니들이 왜 모르느냐 하면서 율법의 진정함을 말씀하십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예수님이 결국엔 첫 번째 하신, 예수님께서 자 예수님께서 첫 번째 하신 사역이 뭐예요? 가르치신 거예요. 뭐를 가르쳐요? 율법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주는 거예요. 이 율법은 정죄함을 입기 위한 것이 아니라 뭐를 위하여서? 사랑을 위하여서, 구원을 위하여서 있는 것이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모세를 통하여서 그들이 가나안으로 갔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예수님의 그 마음을 알게 돼요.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예수님의 뜻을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이, 이 성경이 너무나 귀하고 달콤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핍박받고 환난받고 지쳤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위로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꿈이 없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희망을 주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하여서, 즉 뭐예요? 말씀과 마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위로함을 받게 돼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 사역을 하시죠. 두 번째 사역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은 총 두 가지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나라의 사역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천국이에요.
아, 여기 글이 작네요. 여기다가 제가 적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천국은 뭐냐? 우리가 가야 할 곳. 우리가 가야 할 곳에 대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죽으면 어디 가요? 천국 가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 하는 거예요? 두렵지 않아요. 무섭지 않아요. 우리는 거기에서 또 만날 거니까. 다시 만날 거니까. 그 지겹고 지긋지긋한 그 왼수 같은 모든 사람들을 우리는 천국에서 또 만나게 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말이죠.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천국에서 다시 만납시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가야 할 곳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죠. 그 다음에 이 하나님 나라 선포엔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따라해 봅시다. 만들어야 할 곳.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가야 할 곳도 있지만 우리가 만들어야 할 곳을 말하고 있습니다. 만든다는 건 뭔 말이에요? 하나님, 내가 천국을 어떻게 만드나요? 내가 하나님인가요? 내가 신인가요? 그런 의미가 아니죠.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뭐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을, 여러분들의 직장을, 여러분들의 사업장을, 그리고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이 교회를 뭘로 만들라고요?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만들라고요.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에요. 야, 만들어라, 만들어라. 이게 결국엔 뭐예요? 만든다. 하나님 나라 만드는 곳. 내가 그래서 만들어내는 곳. 하나님의 사명. 그래서 천국을 만든다는 건 결국에는 뭐 이렇게 말하면 너무 세속적이긴 하지만 그냥 쉽게 한마디로 말할게요. 우리가 말삼하는 그냥 쉽게 말하면 축복받는다는 의미예요. 영육간에 축복받는다는 의미예요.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의 천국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의미예요. 그런데 이 길이 여러분 쉬울 줄 아십니까? 어려워요. 왜? 모세가 가나안을 가는데 여기에서 무엇을 거쳤습니까? 광야를 거쳤죠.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요. 이 광야 가운데서 그들은 뭐 했을까요? 길을 잃고 헤매기도 하고, 아, 이 길이 맞나 저 길이 맞나, 광야의 한가운데 섰으니 그들은 뭐 할까요? 방향 감각을 잊었을 거예요. 잃어버렸을 거예요. 어, 어디로 가지? 이쪽이 맞나 저쪽이 맞나? 아, 어떡하지? 아, 먹을 거는 먹을 것도 없는데, 아, 마실 것도 없는데, 고기 먹고 싶은데, 아, 적들이 막 쫓아오는데 어떡하지? 수많은 근심과 걱정과 염려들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가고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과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닥친다는 거예요. 이때 예수 그리스도의 세 번째 사역이 있습니다. 세 번째 사역 따라해 봅시다. 고치심.
고치심이라는 게 결국엔 뭡니까? 치유, 기적이라는 거예요. 광야, 그들이 광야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의 삶을 이끌어 가셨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끄셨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뭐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메추라기도 주시고 만나도 주시고 반석에도 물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책임지셨습니다. 방향을 모르겠다고요? 잊어버렸다고요? 상관없어요. 구름기둥 불기둥 보고 가면 돼요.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 말씀 보고 가면 길을 잃어버릴 일은 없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말하겠죠. 야, 미련하다. 왜 광야로 가냐? 너 길 잃어버린 것 같은데? 아니야, 나 말씀대로 갔어. 나중을 보자. 나중엔 어떻게 돼요? 실제로 내가 천국에 갈 것이며, 그리고 나중에 보면 나의 사업과 나의 가정이 뭐가 될 거예요? 천국이 되십니다. 할렐루야. 이거는 무조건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어땠습니까? 가나안을 준비하면서 가나안을 향하여 가는 모든 순간순간 중요한 마디마디마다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말씀의 결론은 하나입니다. 예수님 없으면 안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정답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방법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해답입니다. 그러니 오직 주님만 붙잡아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붙잡으시고 주님의 뜻을 붙잡으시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면서 주님 안으로 퐁당 들어가서 사시면 마침내 여러분들은 천국에 갈 것이고 여러분들의 모든 자녀들과 모든 가정들과 모든 인생들은 천국으로 만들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